보령시가 행정안전부의 지역주도형 청년일자리 사업에 공모해 선정된 청년창업. 그 주인공 이민희 대표를 지금부터 만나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엄마의 김밥의 운영을 맡고 있는 대표 이민희입니다. 저희 엄마의 김밥은 김밥 전문점이고요. 이름 뜻 그대로 엄마의 사랑을 담은 김밥이라는 뜻입니다. 뭐 따로 하는 건 없고요. 특징이 있다면은 저희는 시제품을 쓰지 않고 매일 아침마다 저희 엄마가 모든 재료를 다 직접 조리를 하시고요. 이제 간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조리를 하시고, 그리고 또 단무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그건 시제품이지만 거기에 가져와서 저희가 따로 과일을 넣고 숙성을 시켜서 단무지 자체도 좀 맛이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서 하는 것들은 이제 와사비라든가 견과류가 들어간 아몬드 멸치, 그리고 제육김밥, 소참치라고 해서 세 가지 맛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김밥이 주로 특화로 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한 건 아니고요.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음식 솜씨가 좋으셔서 주변에 지인분들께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요. 이제 나눠주실 때는 한 가지 맛보다는 여러 가지 맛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이제 더 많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을 했고, 그걸 기반으로 해서 제가 또 살던 지역이 서울이었어서 서울에서도 없었던 김밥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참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참치에 마요네즈 넣은 건 많지만 이제 어르신분들은 좀 좋아하지 않으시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와사비를 좀 첨가해보고 해서 이것저것 좀 많이 고민을 해보고 개발이 된 거예요. 맨 처음에는 잘 모르셔서 시키질 않으셨었는데요. 이제 저희가 맛보기 같은 걸로 이제 조그맣게 주먹밥을 드리면은 이제 맛 보시고서는 많이들 시켜 드시고요. 반응들은 거의 다 좋으신 편이에요. 왜냐면 근처에 없는 거기 때문에 많이들 찾기도 하시고요. 저희가 다행히도 광고나 다른 홍보를 하지 않았는데 지금 5개월 차이지만 또 드셔보신 분들이 주변에 많이 소문들을 내주시고 또 주변 분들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꾸준히 단골분들은 늘고 있는 중입니다. 일단 계획은 별도로 딱 크게 있는 건 아니고요. 이제 음식 장사라는 게 모든 음식도 그렇지만은 초반에 이제 맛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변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른 외식을 해봤을 때 처음에 맛있게 먹고 두 번째 갔을 때 맛이 없으면 다시 안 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것만 최대한 초심을 유지해서 맛이 변하지 않도록 유지하고, 이제 저희가 김밥만 전문으로 하는 이유도 다른 메뉴가 같이 들어가면 또 이제 너무 김밥 부분이 흐트러질까 봐 김밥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최대한 초심을 잃지 않고 맛을 유지하는 게 제 이제 비전이자 <laughs> 계획입니다.
보령시 경제 발전에 노력하고 있는 청년기업인 이민희 대표. 기업하기 좋은 S등급 도시 보령에서 엄마의 김밥의 활약상을 더욱 기대해봅니다.